다음 그룹 선수들 warm-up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Warm-up 시간은 5분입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난간에 기대는 행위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난간에서 한 발 떨어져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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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like this, and I lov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and I lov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and
현수연 선수 경기 결과입니다. 토탈 스코어 66.46점으로 현재 순위 3위입니다.
나는 말야 버릇이 하나 있어. 그건 매일 잠에 들 시간마다 잘 모아둔 기억 조각들 중 작은 우리 집에는 혼자 조용히 꽂고 놓아. 이걸 난 망상이란 이름으로 줬어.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 침묵 오늘은 하필이면 너가 스쳐버려서 우리 했을 대로 우리 정말 좋았던 그대로 우리의 에피소드가 찬란하게 다 들렸나. 내 겨울도 제발 첫 데이트가 끝난 둘만의 에피소드가 참 예쁜 얘기로 시작. 자작자작 조심스러운 대화 그새 늦은 시간. Goodbye 좋은 뜻일 뿐인 goodbye. We don't have this time. 이게 이 스토리에서만 눈 내리던 그밤 겨울 밤이 되어서 당연한 듯이 우리의 에피소드다. 매일이 마지막인 듯이 함께라면 어디든지 사랑이란 걸 끝도 없이 주고받고 나눴어. 그치? 서로만 있은 마음이 시린 날이었던 우리. 넌 오아시스 내겐 마치. 근데 있잖아, 별 소용없다 생각만 해도 한숨 던지는 말야. 모른 척해봐도 왜 이건 끝을 봤던 에피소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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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에피소드가 결말에 가까워져가. Sad ending이다. First season over now. 둘만의 에피소드가 참 쓸쓸한 끝을 맞아. 두 주인공의 서글픈 마지막 결국 건네는 인사. Goodbye, 넌 없는 이별. Goodbye.
종료 1분 전입니다.
가니까 내 미소 서있어. 우리 서로를 보며 차가웠던 미소로 안녕. 이제 안녕. 안녕. 빈틈은 에필로그다. 침대에 기대어 혼자 펑펑 울고 있는 너. 이 등산 밖에 난 둘만의 에피소드로 전혀 다른 모습 그날 돌아서지 말았어야 했다. 널 알았어야 했다. 그날 눈꽃이 묻었던 그 밤의 향을 이젠과 함께였던 따스함 줄게 눈을 뜬다. 겨울 밤이 되어서 맞이한 우리의 에피소드다.
선수들 warm-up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김도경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은 모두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